미국 국방부가 북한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서 한국에 배치하는 미사일 탄두 중량을 확대하는 방안을 한국 측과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동일한 사거리에 최대 일 톤의 탄두를 장착해 파괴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고서정 기자입니다.
제프 데이비스 미 국방부 대변인은 현지 시간 칠 일 워싱턴 디씨 국방부 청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북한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에 배치하는 미사일 탄두 중량 확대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ell, we know this is going to be a hard fight, and Christians, et cetera, that work with this group, united in a single purpose and defeating ISIS. It's led by the Syrian Democratic Forces. A lot of
데이비스 대변인은 탄두 중량 확대는 적극적으로 고려 중인 사안이라며 우리는 한국의 방어 능력을 확대할 수 있는 어떠한 일에도 우호적인 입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nd the uh, Arab population of the S D F now comprises specifically, they picked up a lot of Arabs.
하지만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의 구체적 일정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And the uh, Arab.
데이비스 대변인의 발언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전화통화에서 한국군 자체의 방어 전략과 북한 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는 억지 전략을 대폭 확대하기 위해 미사일 탄두 중량 확대 등이 필요하다고 밝힌 직후 나온 것으로 주목됩니다. 현행 미사일 지침에 따르면 한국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에 중량 오백 킬로그램 미만의 탄도미사일을 개발, 보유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동일한 사거리에 최대 일 톤의 탄두를 장착해 파괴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을 준비 중입니다. 티비조선 고서정입니다.